수정전 수정전. 이 한마디는 조선의 군주 정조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이었습니다. 수정이란 정사를 잘 수행함이란 뜻이며 경복궁 근정전 서쪽에 자리한 건물이죠. 세종 때에는 집현전이 있던 자리로 조선 문치의 심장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말의 뜻을 학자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노론을 활용하되 절대 믿지는 마라. 내 개혁을 반드시 지켜라.
그건 단순한 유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아들 순조가 당파 싸움에 휘말리지 않길, 규장각과 장용영이 무너지지 않길 바라는 절규였죠. 영조의 금등문서. 정조는 30년을 원한을 삼키며 살았지만 그건 개인의 가정사가 아니라 늘 권력 다툼에 이용되는 정치적 불행의 씨앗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조가 떠난 뒤 순조 즉위와 함께 정순왕후 김씨가 수렴청정을 시작하자 권력은 외척 가문에게 넘어갔습니다. 결국 정조의 개혁과 당부는 지켜지지 못했죠. 비록 뜻은 좌절됐지만 그 불꽃 같은 마지막 목소리는 지금도 개혁군주 정조의 심장을 증언하고 있습니다.